이순자는 경기여고와 이화여대 의대에 진학하고 김옥숙은 경북여고와 경북대에 진학합니다. 이순자는 대학 중퇴 후 육군본부 준장 아버지의 전속 부관 전두환과 결혼하고 김옥숙은 대학 중퇴 후 오빠 김복동이 육사동기 노태우와 결혼합니다. 김옥숙은 노태우보다 한 살 위 전두환 가족과 가까이 지냈는데 4살 아래인 이순자를 형님이라 부르며 김치도 담가줍니다. 이순자는 영부인 중 가장 활발한 활동으로 여론이 좋지 않았지만 언론이 보도하지 않고 김옥숙은 인터뷰도 거의 안하고 단독 일정도 비공개로 합니다. 김옥숙은 노태우 취임식 직후 당일에 극비리에 광주 5.18 묘역을 찾아 참배를 합니다. 이순자는 87년 6월 항쟁으로 대통령에서 퇴임한 전두환과 함께 노태우 정부 시절 2년간 백담사에서 유배 생활을 합니다. 김옥숙은 아들 노재원이 5.18 구묘역의 이한열 열사 묘소를 찾을 때 본인 이름으로 조화를 보냅니다. 이순자는 전두환 사망 후 남편을 대신해 사죄를 드리지만 5.18에 관한 사건은 아니다라고 발언합니다. 이순자는 손자 전우원의 폭로 사건 후 손자를 설득하기 위해 보낸 카카오톡 메시지에 유방암 투병 사실이 나타납니다. 1분 산책 아이콘을 클릭하세요.